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힐링철학원입니다. 네, 오늘 보실 그림은 이제 몽우조셉킴 님의 제목은 이산저산꽃이피니 봄이로구나라는 제목의 그림을 좀 사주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색감을 먼저 좀 얘기를 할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목에 해당하는 초록색이 이제 중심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 중심에 되어 있으면서 포인트를 이제 붉은색으로 주었다라고 보여지는 그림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의미로 다시 들어가 보자면 목이라는 그림은 모든 것의 생명의 시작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 생명의 시작이 활의 기운을 받아, 태양의 기운을 받아 그 힘을 배가시킨다는 의미와, 그 다음에 이게 노란색이 중심에 있거든요. 원래 노란색은 중심, 중앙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모인다, 결집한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록, 모든 생명이 태양의 영향을 받아서 그것이 모여지는, 힘이 모여지는 그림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색감으로만 봤을 때의 이야기고요. 이분의 이제 그 자화상이죠. 그러니까 이 분의 이제 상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분이 만약에 무엇인가를 결실 맺으신 분이라면 이 강력한 에너지를 이 분이 갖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강력한 생명력을 부과시키고 배가시키고 그것을 모아서 이분이 갖는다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 에너지 자체도 풍성하지만 그 에너지를 부과시키고 그것을 결집시킴으로 인해서 여기에 모여지는 것이라는 그림입니다. 그렇다면 원래 오행적으로 토라는 것을 이제 크게 보는 이유는 뭐냐면, 물론 금이라는 결실도 있지만 모든 것을 중도한다, 모인다, 결집한다 이거든요. 그러면 에너지를 크게 하면서 그것을 모이고 결집함으로 인해서 내가 갖는 거죠. 그러면 이 그림을 갖는다는 건, 이 그림을 내가 가지고 있다는 건 큰 에너지와 그것을 결집시킬 수 있는, 그것을 모을 수 있는 힘을 갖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그림을 가지시면 좋은 분들은 내가 풍성하게 어떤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도 있겠지만 어떤 결실을 맺어야 되는 사람, 또는 그것을 좀 실속 있게 모으고자 하는 분들 이라는 개념이 이 그림을 가지고 계시면 좋은 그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왜 돈을 많이 버는데, 돈을 많이 버시는데 여기저기서 많이 버시는데 그것이 결론 짓지 못하고 모이지 못해서 뭐 어디서도 벌고 저기서도 버는데 내 돈이 아닌, 내 돈도 내 돈이 아닌 그런 그 좀 부산한 분들이라면 이 그림을 가짐으로 인해서 그것이 좀 모여지고 결집됨으로써 내 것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자체로 물론 에너지를 부과시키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것을 모이고 내 것으로 만드는 좀 명확해지는 그런 쪽의 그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저는 뭐 관상을 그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인상이라고 하죠. 이분의 지금 인상을 보면 황제의 자화상이나 성인의 자화상과 좀 닮아 있습니다. 인상 자체가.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최고의 눈빛은 사람을 그 강함으로 찍어 누리는 카리스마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온화함으로 다스리는 눈빛이 최고의 눈빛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분은 뭐 눈빛도 그렇지만 인상 자체도 온화한 인상입니다. 그러니까 만물을 다스린다라는 개념. 그러니까 성인이 장군이나 이런 거는 아니지만 그 성인이라는 것은 취향받는 이유가 뭐냐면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덕으로 다스리는 거거든요. 그게 뭐 총칼로 누군가를 억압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덕으로 다스리는 거니까 이분의 인상에서 풍겨지는 것은 덕으로 다스리는 인상이거든요. 내가 누군가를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 되게 이 그림 전체로 지금 보자면 재미있는 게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배가시키는 것과 결집시키는 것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다스리는 것은 말 그대로 온화한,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찍어 눌러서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온화한, 내가 그 모든 것을 다스리는, 갖게 되는. 그러니까 이 사주는 되게 에너지가 강한 그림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억누르는 것이 온화한 다스림으로 가지고 있는 그 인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색감에서도 되게 강하지만 이 인상이 풍기고 있는 것까지도 그것들을 가지는 것이 뭐랄까요, 부자연스럽거나 격하지 않은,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 것으로 만드는 그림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봤을 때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주에서 가장 그 상격으로 보는 사주는요, 실제로 특별격이라고 해서 뭐 화를 다 가지고 있고 수를 다 가지고 있고 이런 특별격의 사주보다 더 상격으로 보는 건 오행이 순환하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오행이 순환한다는 건 뭐 식, 재, 관, 인성, 나까지 이 다섯 가지가 계속 순환됨으로 인해서 멈추지 않고 그 다음에 어딘가에 막히거나 어딘가를 뚫지 않고 그것 자체가 순환함으로 인해서 내가 자연스럽게 내 것을 배가시키고 부가시키는 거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는 이 그림의 색상은 아주 강하지만 이 얼굴이 가지고 있는, 이분이 가지고 있는 인상이 가지고 있는 인상이 그것을 순행하게 만드는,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다스리게 만드는 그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되게 강한 색을 위주로 썼죠. 강한 색을 위주로 썼지만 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 이 색감의 힘보다는 이 인상의 힘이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지금 이렇게 보는 것과 지금 화면으로 보는 것이 좀 다른데요. 화면으로 봤을 때는 이 색감만 보이거든요. 근데 이 그림을 대하면 색감보다 인상이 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림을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건데, 이건 색감보다 인상이 훨씬 강해요. 이걸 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인상이 훨씬 강한 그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돈을 많이 벌고 그런데 돈이 막 나갔다 들어왔다 한다거나 좀 버는 것 같은데 계속 쓰여진다거나, 그래서 좀 뭐랄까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좀 허상, 내가 돈을 많이 벌지만 내 것이 아닌 좀 허상이고 그것을 벌기 위해서 되게 부단히 노력하고 투쟁적이어야 하는 분들이라면 이 그림을 가짐으로 인해서 내가 좀 뭐랄까요, 욕심을 내려놓지만 그것이 나를 부가시키는, 배가시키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 것이 쌓여나가는 그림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제가 이 그림의 이제 의미를 좀 알고 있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걸 떠나서 이 그림이 가지고 있는, 인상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여기까지 힐링철학원 김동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